최근 한국 교회는 영적 리더십 바톤 터치로 계속 무너짐을 경험하였습니다. 지난 몇 년 동안 개교회가 한 교단을 무너뜨리기도 했습니다. 또 최근에도 한 교회 영적 리더십의 문제로 굉장히 시끌시끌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원인이 뭘까요? 아마도 장거리 계주를 단거리 경주처럼 했기 때문은 아닐까 하는 그러한 고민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마라톤을 백 미터 달리기 하듯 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면 절대 완주를 할 수 없기 때문이죠. 목회와 리더십 바톤 터치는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마라톤, 장거리 또는 계주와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단거리 경주는 개인기에 의지합니다. 독주에 가깝습니다. 그러나 장거리 계주는 어떻습니까? 공동체에 가깝습니다. 합주에 가깝죠. 어느 한 사람만 잘해서는 안 됩니다. 더불어 함께 공동체적으로 잘해야 하는 거죠. 각자가 자기에게 주어진 구간을 최선을 다해서 달리고 또한 바톤을 다음 주자에게, 그 다음 주자는 그 다음 주자에게 계속해서 리더십 바톤 터치가 건강하게 이루어질 때 건강한 장거리 계주처럼 교회도 잘 세워져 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한국교회는 초창기 영적 선배님들의 영적 계주는 그분들 자체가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았기 때문에 명예롭게 은퇴를 하셨습니다. 교인들도 은퇴하시는 분들도 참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그 계주를 하였죠. 그 뒤를 이은 분들의 계주는 화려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교회들이 한국에 우뚝우뚝 세워졌습니다. 문제는 화려한 건물이 세워지면서 바벨탑을 쌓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나님 한 분이 왕이어야 하는데 화려한 예배당 건물을 짓고 건물주처럼 자신이 왕이 된 이들이 많았습니다. 바톤을 제대로 넘겨주지 않고 조물주 위에 건물주처럼 있으면서 자신도 죽고 자신을 따르는 이들도 죽이는 이들이 일어났습니다.
바벨탑을 쌓으며 건물에 갇힌 교회는 점점 숫자, 재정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것을 마치 그 교회의 영성인 것처럼 대하기 시작했습니다. 교회가 크면 마치 자신들이 영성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교회가 적으면 그것을 부끄러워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굉장히 그것은 자본주의적 사고지 성경적 사고는 아닌 것이죠. 어, 여러분, 결국 그 일이 일어나면서 교회는 점점 점점 악취를 풍기고 불신자 전도마저 마저 막아버렸죠. 역사적 흐름을 살펴보았습니다. 합동측은 충현교회 세습과 더불어 급격하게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감리교는 김씨 삼형제가 전부 세습을 하면서 무너지기 시작했죠. 안타깝게도 저희 통합측도 김모 목사님이 세습을 하면서 무너지고 집단 지성마저 상실하기 시작했습니다. 패거리 문화가 곳곳에서 발견되고 그 패거리에 들어가지 못하면 총회장이나 교단의 보직에 임명되지 못하는 일들이 보여지기 시작합니다. 실력이나 영성이 아니라 인맥이나 줄이 중요해져 버렸죠. 이건 정말 무지하고 무식한 일이죠. 목회자들 이 부분에 있어서 참 안타깝게 참회해야 되고 부끄러워해야 되고 정말 성도님들 보기에는 죄송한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본문에서는 한국교회 리더십 바톤 터치를 어떻게 해야 될지 어쩌면 신의 한 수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엘리야는 탁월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지만 리더십 바톤 터치는 순적하게 이루어진 것으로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후계자로 세우셨지만 엘리야는 어떤 이유에서인지 엘리사에게 영적 리더십을 승계하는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마지막에 가까워지자 선지자들이 있는 곳을 여행합니다. 길갈에서 베델로 갑니다. 베델에서 다시 여리고로 이동합니다. 여리고에서 다시 요단으로 이동합니다.
그 여행은 어떤 신학자들은 엘리야가 자신의 후계자를 찾아다닌 여정으로 해석합니다. 그러나 더 설득력 있는 견해는 이 여행의 여정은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여정과 관련된 장소라는 것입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리더십 바톤 터치를 하던 패턴이 그대로 엘리야와 엘리사에게 적용이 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기에 신의 한 수가 그대로 재현됩니다. 모세와 엘리야 모두 자신을 신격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자신들에게 시키신 일을 하고 자신들은 그 뒤를 이은 여호수아에게 또 엘리사에게 자연스럽게 모든 영적 흐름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합니다. 심지어 이 두 사람은 무덤까지도 아직 발견되지 않고 어디에 있는지 정확하게 알 수도 없죠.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엘리야와 엘리사의 리더십 바톤 터치는 엘리야에 의해서 이루어졌다라기보다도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엘리야는 엘리사에게 리더십 바톤 터치를 위한 행동을 한 흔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리더십 바톤 터치를 조금 더 깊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엘리야는 어쩌면 엘리사가 자신의 후계자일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속 세 군데를 여행하면서 선지 생도들 가운데 어쩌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후계자로 예비해 놓으셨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여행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유력한 것은 동일한 패턴이 세 번 나타나죠. 동일한 패턴이 세 번 나타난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로 예수님이 광야에서 시험 받으실 때도 그러했고, 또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테스트할 때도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엘리야가 마지막 길을 가면서 엘리사를 테스트하는 과정, 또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과정에 테스트를 하시는 장치를 하시지 않았는가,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이 더 적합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엘리야는 선지자들을 만나러 떠나는 여행을 갈 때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엘리사야, 너는 여기 머물라.
엘리야를 동행시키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엘리사는 이렇게 대답하죠. 이 절, 사 절, 육 절 반복적으로 여호와께서 살아계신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충성된 모습이죠. 이 충성됨이 일관성 있게 유지됩니다. 마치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룻이 얘기하던, 대답하던 패턴이 또 그대로 반복되고 있고, 예수님을 향한 베드로의 사랑 고백의 패턴이 그대로 반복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 사람의 진정성은 일관성 있는 모습을 통해서, 충성됨을 통해서, 한결같음을 통해서 드러나죠. 그래서 태도와 자세가 참 중요한데 엘리사는 정말 좋은 태도와 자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엘리사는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취하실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끝까지 헌신하죠. 쉬운 일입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세상은 자신에게 손해가 되고 이익이 되지 않으면 순식간에 배반하고 배도합니다. 배신합니다. 그러나 엘리사에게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엘리야를 끝까지 사랑과 존중으로 따릅니다. 결국 마지막 순간이 찾아오죠. 엘리야와 엘리사의 마지막 대화가 이제 구 절에 나타납니다. 그놈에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있기를 엘리사는 구하고 있습니다. 엘리사는 엘리야를 통해서 일하셨던 그 하나님, 엘리야의 하나님이 엘리사 자신의 하나님으로 자신과 함께 하시고 자신의 모든 사역 순간순간에 임재하기를 갈망합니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역사가 계속 이어지기를 갈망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날 목회자들에게 정말 필요한 갈망이 이 갈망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여러분, 동산 부동산은 아무리 많이 물려줘도 계주를 이어받은 다음 주자가 잘못하면, 바톤을 떨어뜨리면 순식간에 다 날아갑니다. 새로운 영감, 하나님의 역사는 오히려 더 견고하게 세워지게 하겠죠.
엘리야는 그 응답의 몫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영역에 맡깁니다. 자신이 가타부타 하지 않습니다. 자신은 깨끗하게 퇴장하죠. 여러분, 가만히 살펴보면 엘리야에게도 엘리사에게도 하나님이 주체가 되십니다. 하나님이 주어가 되십니다. 하나님이 빚어가십니다. 철저하게 퇴장하는 엘리야도 하나님을 깊이 있게 신뢰하고 하나님께 의지의탁하고, 바톤을 이어가는 엘리사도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뢰하고 의탁합니다. 저는 바로 여기서 한국, 한국교회 리더십 바톤 터치의 해법, 신의 한 수를 우리는 볼 수 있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은퇴할 때 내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계속 이루어지기를 의지하고 의뢰하고 의탁해야 할 것입니다. 후임도 전임자를 존중하면서 정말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을 힘있게 의탁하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새로운 영감을, 그 시대에 맞는 하나님의 영감을 받고 따라가기를 갈망해야 할 것입니다. 바로 이 엘리야와 엘리사가 함께 만나는 이 지점, 하나님이 주체가 되시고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이 지점, 이 신의 한 수가 오늘 우리 한국교회에 절실히 필요한 것이죠. 이제 우리 삶의 자리를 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얼마나 인정합니까? 하나님의 역사의 지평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하려고 하기보다 하나님께 의지하고 의뢰하고 의탁하면서 또 자녀들의 영역은 하나님께 맡기고 중보로 지지하고 중보로 지원하는 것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무엇보다 재산, 동산, 부동산 물론 물려주면 좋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신앙 유산의 전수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뢰하고 의탁하는 부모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나아갈 수 있는 그 모습을 우리가 보여줄 수 있다라면 자녀에게 물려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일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을 끝까지 보여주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을 끝까지 보여주는 것, 현실의 어려움과 현실의 여러 문제 앞에서도 끊임없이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걸음을 옮기는 그 모습을 자녀들이 볼 수 있다라면 한국교회에 희망이 있습니다. 미래가 있습니다. 왜요? 한국교회는 소수에 의해서 세워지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세워가십니다. 극소수의 지도자라 하는 목회자들이 한국교회를 이끌어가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끌어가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걸음걸음을 옮기는 가정이 많아질수록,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하나님께서 분명 한국교회 정녕 미래가 있고 장래가 있고 소망이 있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인간은 한 시대를 살지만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은 영원을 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